<laughs> 이거 폭죽이에요. 지금 여기 따라온 애가 큰 까마귀 거 고춧감 2번함 갈까마귀라는 사람이 지금 따라와서 나한테 폭죽 쏘고 있어. 데미지 없는 거거든요. 저거 그냥 이벤트 템 같은 거예요. 그냥 나한테 쏘고 있는 거예요. 아, 일단 버려. 안 먹어. 필요 없어. 다 버려. 유료 게임이에요. 유료. 무료로도 할 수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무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눌러야 되는데 화면 흔들리잖아. 잠깐만. Active gate. 폭죽 근데 새로운 폭죽 그거 배포됐나? 아직 안 됐나? 그 새로운 폭죽 이펙트 엄청 멋있던데. 쓸데없이 엄청 초고효율 뛰던데. 이거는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라고 뭐하고 스페이스 아파트 같은 게 있는데 아파트가 아닌데? 아무튼 이런 곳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적 나왔네요. 저거 다 잡고 저기 밑에 있는 거 잡고. <laughs> 아, 이거 lock on 거리 줄어들게. 아, 이거 디버프 쏘겠다. 시즈 모드 합시다. 시즈 모드 하고. 지금 lock on 거리 줄어드는 디버프를 날렸거든요. 근데 시즈 모드 하면 풀려요. 오케이, 풀렸습니다. 다시 lock on, lock on, lock on. 노즘 전투다 이거. 그냥 제자리 싸움 해야 돼 이거. 또 초록색으로 다음 써야지. 하나, 둘, 셋, 넷. 드론 풀고. 보스가 저 앞에 있는 건물 잡으면 보스 나올 거예요. 저기 앞에 미니미니 스테이션 있거든요. 별로 미니미니하게 안 생겼지만 미니미니한 거예요 실제로는. 안에 막 도시 같은 것도 있긴 한데 여기 보면은 도시가 있죠. 도시. 암튼 이건 my ship. 일단 하나 잡았고, 위에 있는 잡았고, 그 다음 얘 좀 많이 아파. 블래스터입니다. 블래스터. 이렇게 잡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명중률이 최종적으로 명중률이 낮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 트래킹 자체는 그렇게 구리지 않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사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그만큼 가까이서 쏴야 돼. 그만큼 가까이서 쏘게 되니까 트래킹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아, 저 아마 shield만 많을 거예요. shield 뚫으면 갑자기 에너지 체력 쫙 빠질 거야, 저거 아마. 아닌가? 한 대만 때리면 되겠다. 아, 두 대만 때리면 되겠다. 아니네. 오케이, 두 대. 진짜 두 대. 오케이, 됐어. 이거 터뜨렸고. 그 다음에 얘. 얘 잡으면 돼요. 얘가 보스인데 얘만 잡으면 됩니다, 이제. 얘는 아마 두 방만 때리면 될 거예요. 두 방은 아니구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잡았고. 7, Look at my ship. 먹고, 먹고. 먹고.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아이템 Underground Circus Ringmaster 회수했죠. 얘한테 갑시다. 이제 jump to Look at my ship. 기스난 거 수리해주고 약은 풀고. 이렇게 출발. <laughs> 저한테 폭죽 날렸지만 제가 워프를 해버렸죠. 한 발 늦었습니다. 방금 폭죽 날라오다가 targeting 끊겨가지고 옆으로 날라간 거 봤어요? 도착했습니다. 말 걸고 Complete mission, Request mission, Interkey chase. 이거 뭐더라? 아, 깜짝이야. 이거 어려운 미션이야 조금. 일단 accept 하고요. 일단은 좀 머네. 3점프네. 일단 출발합시다. 점프하고 빨리 가자. 출발. <laughs> 컴백이제 쭉 가폭죽. 저기 blaster를 들고 엄청 멀리 spawn되는데, 근데 170인데 초속 600m로 달려온대. 그러니까 빨리 잡으라고 써있네요. 붙기 전에 다 떨구라고 써있네. 내가 쓴 공략 보니까.
일단 여기 도착하면은 아무것도 없는데 저걸 부수면 저기 나와요. 여기 인타키 Settlement Control Tower 64km 떨어져 있는 거. 예예예예. 여기서 저격해야 돼. 가지 말고 여기 저격하자. 왜냐면은 저기 스폰 되는데 일단 시즈 모드 하고요. 시즈 모드. 3별 준 거 아니에요. 저 내가 원래 돈 가지고 있던 거야. 어, 아니네? 어, 뭐야 이거? 어? 뭐냐 이거? 헐. 도네이션을 받았죠? 펀즈위키 도네? 이름 올려줘야겠다. 일단 요거 지금 약간 어려운 미션에서 딴짓 못하거든요. 이거 일단 끝내고 할게요. 저거 잡으면은 저기 스폰 될 거야. 딱 이거 터지는 순간 오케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거 뭐부터 잡아야 되면 일단 조그만 애 잡고, 그 다음에 얘네 조그만 순서부터 잡으면 돼. 조그만 애부터 잡고. 엄청 큰 폭발이죠? 하나, 둘, 셋. 얘네 다 한 방이거든요? 한 방이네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아니요, 지금 녹방 중입니다. 얘네가 문제거든요. 얘네. 어디 얘네가 엄청 세요. 블래스터야, 블래스터. 자세히 보면 총이 블래스터예요. 근데 얘네가 사거리가 짧아서 아마 나한테 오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텐데 붙으면 꽤 많이 아파요. 그러니까 붙기 전에 떨고 와야 돼. 붙기 전에. 얘네가 근데 battleship 치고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려오거든요. 초속 500, 초속 640, 초속 660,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 초속 680, 초속 700, 초속 730. 뭐야 이거 battleship 맞나? 초속 790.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속도 너무 빨라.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일단은 이 정도 속도면 괜찮아요. 붙기 전에 다 뚫고는 건 솔직히 힘들고, 얘는 우선순위가 아니야. 파토 얘는 우선순위 아니고요. 얘도 충분히 센데 쟤네가 더 세기 때문에 쟤네부터 잡을게요. 얘 지금 내가 벌써 30km 남았어. 28km, 27km, 26km. 됐다. 얘 공격한다 이제. 이거 좀 아프거든요. 이거 초록색 레이저 날리는, 레이저가 아니고 초록색 블래스터. 이게 좀 많이 아파. 자, 느리게 느리게 디버프를 날리자. 그 다음 우리 명중이 떨어지니까 이거 터렛 내리고요. 그러면 얘가 빗나갈 거야 아마. 빗나가죠, 빗나가죠. 빗나가는 거 보이죠? 이때 빨리 초록색 레이저로 바꿔주고 하고 드론 꺼내서 우리도 빗나간다. 서로 상대 속도가 많이 차이 나서 이렇게 얘 잡아줍니다.
저 잡고, 오케이, 됐어. 그러면은 별 피해 없어, 별 피해 없어, 별 피해 없고, 그 다음에 얘네는 생각보다 느리게 달려오고 있으니까 그리고 도미닉스 맞아요. 이거 도미닉스 엄청 짱 빠른 도미닉스야. 오케이, 도미닉스가 멋있게 터지는 장면을 봅시다. 하, 죽어라. 그 다음에 스코치 좀 열로 보내고, 그 애들이 또 스폰돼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스폰되는데 얘네도 세. 얘네 센데 아마 얘네는 좀 달려오는데 시간이 걸릴 거야. 그러니까 일단 lock on만 해놓고요. 이거 블래스터인가? 블래스터네. 얘네도 좀 접근하면 아프거든요. 근데 수가 그렇게 안 많아서 괜찮을 거야. 일단 얘네 파토부터 잡아주자. 그 다음에 지금 이 파란색 쏘는 애들 있죠. 얘네 우선순위 아니에요. 저 파란색은 별로 안 아파요. 우선순위 아닌 애들 밑으로 빼놓을게요. 얘랑 얘랑 이거 별로 안 아프니까 무시해도 돼. 오히려 지금 나 공격 못하고 지금 달려온 애들, 얘네들이 더 무서운 애들이야. 이거 잡고, 그 다음에 이거 잡고, 요거 3개 잡고, 요거 잡고, 이거 밑에 2개 잡을게요. 얘는 autocannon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달려오고 있는데 달려오다가 터질 것 같아요. 나 한 대도 못 때리고. 터지겠죠? 터질 운명입니다. 쉴드를 회복하려고 했지만 회복하지 못하고 결국 터지고 맙니다. 그 다음에 초록색 레이저로 바꿔주고 달려오던 애들 얘 잡아줍니다. 리페어는 잠깐 껐다 켰다 할게요. 왜냐면 에너지가 좀 많이 부족해서 계속 체크아웃 시켜놓으면은 이게 다 어김나면 큰일 나거든. 하나 잡았고, 이게 아마 마지막일 거야. 더 스폰 안 될 거예요 아마. 체력이 흰색 세 줄이에요. 세 겹. 세 겹이 있는데 맨 위가 쉴드고 중간이 아머고 이제 맨 아래 안쪽이 진짜 본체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쉴드 강화하는 거랑 아머 강화하는 거랑 둘 중에 선택해서 강화하는 게 효율이 좋아요. 둘 다 강화하는 것보다 퍼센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하나만 집중해서 강화하는 게 좋아요, 성능이. 근데 나는 아머를 선택한 거야. 그러니까 이 배는 아머 용량이 높아서 쉴드보다 아머를 뻥튀기 시킨 거예요. 그래서 쉴드는 장식이고 아머만 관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본체는 저거 체력 별로 없어가지고 저거 뚫리면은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거 전 여기 두 번째 줄만 보면 돼요. 두 번째 줄만. 근데 아머 탱킹의 단점은 뭐냐면은 싸울 적에 항상 배가 이렇게 걸레짝이 돼요. 쉴드는 이런 걸레짝이 되지 않는데, 그러니까 비주얼적으로 아머 탱킹하는 사람들은 약간 비주얼적으로 좀 걸레짝이 돼 항상.
아니에요. 이거 함선, 이거 적들도 보면은 쉴드 회복하는 애가 있고 암호 회복하는 애가 있고 그래요. 둘 다 회복하는 애는 없어. 없을걸 아마? 하나만 회복하는 것 같던데? 그것도 이제 적마다 다른데. 오케이, 됐다. 미션 끝났다. 미션은 끝났는데 한 마리 남았으니까 이거 마저 잡고 갈게요. 시즈 모드 풀고 돌진해야지 얘한테. 시즈 모드 푸는데 45초.
오빠, 나 두 줄이래.
845m에 있는 아이템 모아주고요. 오, 아이템 이제 용량 없다. 더 못 주워 먹는다. 그러면 제가 잡지 말자. 버려 그냥. 어차피 bounty도 없어. 현상금도 없는 놈이거든요. 시즈 모드 30초 후에 풀립니다. 복귀할 준비를 하고요. Agent missions, start conversation, 그 다음에 set destination, 여기다가 얼라인 해놓고 저건 잡았는데 아직 15초 있다가 시즈 모드가 풀립니다. 좀만 더 기다려야 돼요. 10초, 5초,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갑시다.
Warp drive active.
그 다음 미션이 뭐지? 공략 이동하는 중간에 봐야지. 그 다음 미션이 Rat in Corner. 그 다음 미션 그냥 또 이동하는 미션이에요, 보니까. 그 다음 미션은, 와, 그 다다음 미션, 이거 다음 미션이 그냥 이동하는 미션이고, 그 다다음 미션 완전 폭죽쇼 미션이에요. 폭죽. 막 온갖 게 빵빵 터지는 미션입니다. 완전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멋있는 미션이에요. 아까도 그 미션인데 그 미션보다 더 빵빵 터지는 미션이야, 이건. 완전 빵빵빵 터지는 미션. 이동로 가다가 뭐예요? 새로운 폭죽이다. 오, 저거 봐, 저거. 새로 나온 폭죽. 사왔네? 새로 나온 폭죽. 나 저거 처음 봐. 영상으로만 봤어. 새로 나온 폭죽. 완전 멋있는데? <laughs> 쓸데없이 엄청 고퀄리티야. <laughs> 우주 폭죽. 저거 종류 몇 개 돼요? 종류 여러 가지인 것 같던데 저것도. 일단 넘어가야지. 엄청 멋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폭죽이랑 같이 점프됐어. <laughs> 웜홀 같이 탔죠?
Warp drive active.
폭죽이랑.
<laughs> 굿바이 연두. 아, 방금 그거는 점프 게이트 같은 거예요. 그 매스 이펙트 보면 매스 릴레이 나오잖아. 그런 거예요. 다른 성계로 이동해주는 거란 거야. 워프로 가기엔 너무 먼 다른 성계로 이동하는 거. 그러니까 성계 안에서는 워프로 이동하고요. 태양계 안에서는 워프로 이동하고 아예 다른 태양계로 넘어갈 적에 이런 점프 게이트 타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보여줄게. 보면은 지도로 보여줄게요. 지금 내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메이시 비어? 지금 여기에 내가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UI here라고 써있죠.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 성계 안에서는 워프로 이동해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 성계 안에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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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여기서는 워프로 이동하는데 아예 다른 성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성계 하나예요. 이게 아예 다른 성계 넘어갈 적에는 점프 게이트 타고 이 섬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점프 게이트 못 부셔요. 무적이야. 또 넘어가고. 색깔 다른 거요? 뭐, 그 맵에서요? 아, 이거 색깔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필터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거예요. 보안 등급이야. 그니까, 빨간색은요, 아무런 페널티 없이 PVP가 돼요. 막 PVP가 되는 지역이고, 주황색은 아주 약간의 페널티가 있이 PVP가 되는 지역이고요. 초록색은 페널티가 있이 PVP가 되는 지역이에요. PVP로 지금 필터링 걸어놓은 거고, 또 폭죽 막 쏘고 난리 났네? 엄청 멋진 폭죽. 폭죽 진짜 멋있다. 뭐야 이것도. 어우. <laughs> 완전 멋있다. 왜 큰 까마귀 있고 구축까마귀 2번함 갈까마귀가 폭죽을 나한테 쏘고 있죠? 일단은 NPC 또 말을 걸고요. Complete mission! Request mission. 또 이동해야 돼. Reading corner objective. 2점프네. 다행히 가깝네요. Accept. 제 station에 있는 애였으면 좋겠다. 아이템 좀 station에 넣고 좀 수리 좀 하고 싶은데. Station에 있는 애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가는 거거든요. 우리의 목적지 이 station입니다. 출발! 핵은 없을 거고 auto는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아까 내가 설명한 것처럼 아무 데서나 PVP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 오토가 보이면은 이제 유저들이 오토가 보이면은 당연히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유저 자체적으로 이제 오토를 좀 박멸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이 게임은 어떤 식이냐면은 지금 아무 이유 없이 PVP를 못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이 PVP를 하면은 경찰이 와서 날 죽여요. 근데 경찰이 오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몇 초 걸리거든요. 30초 정도 걸리거든요. 30초? 뭐 지역에 따라 다르긴 한데 대충 그 정도 걸려요. 그니까 30초 안에 죽이면은 어쨌든 적을 잡을 수 있어요. 근데 경찰이 와서 나도 죽어. 어쨌든 경찰이 도망가진 못해요. 경찰한테 무조건 죽어야 돼. 근데 어쨌든 적을 죽일 수 있긴 있어. 경찰이 오기 전에 죽으면. 그래가지고 너 죽고 나 죽자 컨텐츠가 있어요. 퍽치기라고 하는데 보통 자살 퍽치기라고 하는데 보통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그거를 혼자 사는 게 아니고 혼자 사는 경우도 있는데 혼자 사는 건 이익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팀을 짜요. 한 3명이 한 4명? 뭐 2명일 수도 있고 그건 인원에 따라 다른데 규모에 따라 다른데 뭐 5명을 예를 들게요. 그 어떤 운송선이 있어. 운송선이 안전한 곳으로만 다니는 운송선을 발견했어. 근데 엄청 비싼 게 들어있는 것 같아 안에. 그러면은 4명이 자살 퍽치기용 함선을 준비해요. 자살 퍽치기용 함선은 공격력, 한방 공격력만 엄청나게 강력하게 그 장비를 해. 그러면은 방어력 이런 거는 신경 안 쓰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데미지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단 말이에요. 배값이. 상대적으로 이제 배값이 싼데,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소모품이야. 죽어도 되는 거야, 소모품. 근데 4명만이에요. 4명. 5인조인데 4명만. 그리고 이제 4명이 한꺼번에 싸. 한꺼번에 싸가지고 그 한꺼번에 1.4에서 경찰 오기 전에 그 운송선 터트려요. 그러면은 일단 운송선 터지죠. 그 다음에 그 4명도 출동한 경찰 때문에 또 죽어요. 경찰 때문에. 경찰이 한 방에 다 터트려. 4명을. 근데 아까 5인조를 했잖아요. 한 명이 화물선을 타고 옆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 걔는 아무 짓도 안 했으니까 경찰한테 맞아 죽지도 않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다 터지고 나면 그 운송선이 이제 그 떨어진 거 루팅 다 해가지고 이제 기지로 복귀해가지고 5명한테 분배하는 거지. 그게 이제 자살 퍽치기인데 이브에 꽤, 꽤 흥하는 컨텐츠 중 하나입니다. 이거 태양이에요. 파란색 태양이에요. 태양도 이제 색깔 종류별로 있는데 흰색 태양도 있고요. 우리한테 익숙한 붉은색 태양도 있고 보라색 태양도 있고 여러 가지 태양이 있어요. 운송장이 다 먹고 튀면 튀는 거예요. 끝이야. 폭죽 진짜 멋있다. 폭죽 태양 앞에 쏘니까 완전 멋있다. 보라색 태양이 실제로 가능할 수도 있겠지 뭐. 불가능할 건 없진 않나? 폭죽 진짜 멋있다. 폭죽 초록색이랑 파란색 폭죽도 있던데. 되게 종류가 많아요.
저거 행성이 아니고 태양이에요. 방금 그건 태양. 요거 밑에 있는 게 행성. 행성에도 자원이 있긴 있어요. 근데 PVP가 아까 그 빨간 데 있잖아요. 그런 데가 이제 자원이 많고 이런 데는 거의 그냥 튜토리얼밖에 못할 정도로 자원이 거의 없어요. 보면은 스캔 가서 이게 자원량이거든요. 흰색 거의 없는 거예요. 이거 이 게이지 요만큼밖에 없는 거예요. 거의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토성형 행성 있잖아요. 가스 행성. 가스 행성은 자원 채집하기 되게 안 좋아요. 왜냐면 뭐가 안 좋냐면은 이게 자원이 조금씩 이동을 하는데 가스 행성은 그 이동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 그러니까 오늘 여기 이거 지금 흰색이 제일 많은 거거든요. 여기 이제 많아 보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막 그 채굴 같은 거 막 다 깔아놨는데 한 내일 모레쯤 되면 이거 막 이쪽으로 가 있어. 한 내일 모레 가면 또 이쪽에 가 있고 한 일주일 지나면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지구형 행성 같은 거는 이제 땅에 있는 행성은 그 자원이 별로 안 바뀌는데 위치가, 가스 행성은 저게 너무 많이 바뀌어, 너무 빨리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좀 골 때리더라고요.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Docking request accepted.
<laughs> 브레이브 뉴비 저거 또 광고하네. 아 맞다, 우리 아까 그 중간에 메인 스토리는 아니고 서브 스토리 하나 받았거든요. 근데 서브 스토리인데 좀 보상 좋은 서브 스토리. 이거 뭐야, 뭘로 해야 되지? 잠깐만, 선택지네. 리틀 핑거로 하라고 써있네. 내가 2년 전에 쓴 가이드에는 Little Fingers. 일단 accept 하고 여기네. 그 다음에 여기 스테이션 왔으니까 아이템 아까 주웠던 거 좀 옮겨놓고요. 아이템 먹었던 거 이건 들고 다녀야지. 미사일 필요 없고. 이거 다 길드 광고예요. 가끔 이제 길드 광고 아닌 것도 나오겠는데 거의 다 길드 광고예요. 유저 길드 광고. 여기 왜 이렇게 비싼 거 왜 이렇게 많지? 나의 숨겨진 잊고 있던 창고네. 얼마치 있는 거야 이거? 여기 400밀 어치가 있구나. 일단 아까 서브 미션 받은 게 7. 아, 너무 보이다. 이따가 일단 띄워놓고 일단 이거 해야 돼요. 리틀 핑거. 이거 완전 재밌는 미션이에요. 완전 빵빵 터지는 미션이야. 빵빵빵 터지는 미션. 아, 그래픽 패치 엄청 많이 했죠 당연히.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 터진 줄 알았네. 초기 그래픽은 당연히 엄청 안 좋았어요. 근데 그 당시 치고는 그래픽 좋은 편이긴 했어요 사실. 갑자기 뭐 빨간 게 갑자기 뻥 터지길래 뭔가 했네.
이게 뭐냐? 아, 이게 뭐냐가 아니고 나 미션이 들어왔구나. 이 미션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애들 잡으면 여기 뒤에 있는 이상한 통 같은 거 보이죠? 요거 통이 달려있는 이상한 기지들. 이게 막 빵빵 터지거든요? 근데 엄청 멋있어. 빵빵 터지는 게. 보여줄게요. 저기 좀 가까이 가서 자리를 잘 잡아야 돼. 그래야지 엄청 멋있게 터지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일로 가서 일단 쏴주고 전도 꺼내고 얘 블래스터 쏜다. 얘인가? 한 명 있었는데? 초록색 쏘는 놈 있었는데? 잘못 봤나? 오케이, 오케이, 잠깐 멈춰, 멈춰. 멈추고 끄고 시즈 모드하고 자리 잡고요. 아, 초록색 내가 쏘는 레이저구나. 너무 가까이 붙었는데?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한 화면에 안 들어오는데? 터지는 거. 오케이, 얘부터 잡고. 되게 희한하게 생긴 배죠. 엔진이 중앙에 있어, 얘는. 엔진이 중앙에 있고 터렛이 여기 끝에 달려있어요. 그 다음 얘. 파란색은 railgun인데 <laughs> railgun 하면은 뭔지 엄청 셀 것 같잖아요. 근데 이 게임에서 railgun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세요, 생각보다. 근데 사거리가 엄청 길어. 한 포 중에 사거리가 제일 길어요, railgun이. 근데 데미지는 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PVP에서 완전 저격 용도로 쓰는 경우 아니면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아요. 저격 용도로는 좋아요. 그런 전술을 많이 쓰진 않긴 한데. 그니까 무슨 저격이냐면 적이 날 쏘지 못하는 곳에서 아예 나는 쏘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저격이지. 그러니까 나는 맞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이거 잡고. 터진다 저거. 완전 멋있는 폭죽쇼. 눈부셔.
<laughs> 눈뽕. 스코프로 바꿔주고. 없어졌죠? 아까 이거 3개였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포갑 같은 거 없어요. 그리고 이거 블라스터네. 애들 좀 센 애들이다 이거.